진정한 지도자는 사심 없이 봉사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여호수아는 맨 마지막으로 기업을 받았습니다. 이 순서에서 위대한 지도자의 아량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의 지위를 이용하여 쉽게 이득을 취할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지도자에게 끊임없이 노출되어 있는 유혹, 곧 자신의 재산만을 늘리려는 유혹을 피했습니다. 그는 비록 이스라엘에서 최고 어른이고 가장 위대한 사람이었지만 섬김을 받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리사욕을 채우기보다는 나라의 유익을 추구했습니다. 그는 국가나 교회의 지도자로 공적인 위치에서 봉사하는 모든 이에게 귀감이 됩니다. 더욱이 그가 백성들의 동의와 승인 없이는 어떤 유업도 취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은 이스라엘 자손이 그에게 기업을 주었다고 말합니다. 백성들은 그들의 지도자를 사랑했습니다. 여호수아와 같은 무아적 봉사는 사랑을 낳고 그 사랑은 순종을 불러일으킵니다. 사심 없이 봉사하는 것을 배울 때까지는 누구도 진정한 지도자가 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으셨던 무아적 봉사의 위대한 모본이실진대 여호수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저와 여러분은 누구를 위하여 살아가고 있나요? 자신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나요? 아니면 다른 사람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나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수아의 멋진 모습을 닮고 싶습니다. 인정과 섬김을 받으려 했던 옹졸한 모습이 참 부끄럽게 느껴집니다. 무아적으로 봉사함으로 사랑받는 지도자가 되기 원합니다. 이기적인 제가 이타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